안녕하세요. 반곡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선생님은 학생생활안전부 교사 이광입니다. 지금부터 2024학년도 2차 학교폭력 실태조사를 실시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잘 알 수 있도록 유의해야 될 점, 그리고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잘 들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학교폭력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응답을 해야 되는데요. 학교폭력이란 상대와 힘의 균형이 깨진 관계에서 지속적으로, 고의적으로, 여러 번 반복적으로 신체적, 정신적, 재산적 피해가 수반되는 것을 학교폭력이라고 합니다. 단순하게 어떻게 다툼이라던가 단순한 어떤 장난 이런 것들보다는 지속적이고 고의적으로 그리고 여러 번 반복적으로 이렇게 일어나는 것을 학교폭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고 대상, 오늘 응답해야 될 신고 대상은 작년, 재작년, 중학교 때 일 이런 것들이 아닌 2024년 1학기부터, 즉 올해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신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응답할 때 주의사항인데, 아까 학교폭력의 정의에 대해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했는데 그것과 연관지어서 소문이거나 확실히 잘 모르는 것은 신고하지 않도록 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겪었거나 혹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신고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친구와 다투었지만 화해하고 잘 지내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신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친구와 다투어서 기분이 나쁘다고 신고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어떤 반복적인 그런 학교폭력에 대해서 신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교장 자체 해결제에 대해서 묻는 문항이 있는데 지금 모른다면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 사안으로 신고가 되었지만 피해 학생 및 학부모 동의하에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사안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학교장 자체 해결제입니다. 그래서 이 아래에 선생님 지금 보이고 있는 네 가지 요건을 충족한다면 학교폭력으로 신고가 되었더라도 심의위원회까지 가지 않고 학교 내에서 해결될 수 있는 것이 학교장 자체 해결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따가 문항에서 학교장 자체 해결제에 대해서 아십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선생님이 지금 설명하였으니 안다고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참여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지금 핸드폰 가지고 있거나 혹은 없는 친구들은 태블릿이나 크롬북들 활용해서 www.edulaw.go.kr이나 혹은 담임 선생님께서 나눠주신 QR코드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접속하시면 이런 화면이 뜰 텐데요. 여기에 학교폭력 실태조사라는 것을 참여하기를 클릭하고 교육청을 선택합니다. 여기는 강원도자치도 교육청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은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을 클릭하시고 설문 참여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참여하기를 누르시고 여러분들 학생 확인란이 있는데 QR코드를 찍어서 들어간 학생들은 요게 자동으로 입력이 돼서 바로 실시가 되겠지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하는 학생들은 학교를 검색하시고 학년을 클릭하신 다음에 선생님이 나눠주신 카드에 적혀있는 참여 번호, 즉 아까 여기 나와 있는 참여 번호를 직접 입력하시면 여러분들의 누가 지금 응답을 하고 있는지가 자동으로 입력되는 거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화면이 나오면 영상을 간단하게 보시고 이제 실태조사를 실시하면 됩니다. 임시 저장을 할 수도 있고 문항을 응답했던 문항 이전으로 돌아가서 다시 체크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다음 단계 다음 단계 넘어가시고 마지막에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는 것이 있습니다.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꼭 확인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꼭 제출하시겠습니까? 떴을 때 확인을 꼭 눌러주시면 이로써 응답이 끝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문까지 마무리하시면 여러분들은 더 이상 실태조사를 하지 않으셔도 되고, 만약에 내가 집에 가서 다시 이거를 응답하고 싶다 하는 학생들은 담임 선생님께 다시 한번 문의 주시면 재응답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주실 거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학교폭력 실태조사 학생 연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